안녕하세요, 달래맘입니다. 또 주말이 왔네요. 참, 참 세월이 어떻게 이렇게 빠르든지. 사람들이 그러더만은 육십이 넘으면 육십 킬로미터로 달린다더만은 백 킬로미터로 달리는 것 같습니다. 월요일인가 싶으면 또 토요일 주말이 되고 진짜 어찌나 빨리 가는지. 참, 이건 이제 날씨가 완전 가을 같거든요. 완전 가을 같아서 이 아이들을 이제 가을 준비를 해줘야 되는데 일이 하기가 싫어요. 이게 지금 이건 붉은 악마인데 새, 이 색깔도 꽤 이뻐요. 그죠? 약간 핑크빛이 돌면서 포로스로만 해갖고, 그죠? 이게 제가 만든 차라 화분에다 심어놨거든요. 이렇게 차라 화분에다 심어놨는데 이게 분을 다른 걸로 바꿔줘야 되겠는데 이런 것도 하고 또 이런 지금 하엽이 엄청 하거든요. 여름에 하엽 정리를 안 해서 하엽이 엄청한데 하엽 정리도 해주고 해야 되는데 일이 하기가 싫어요. 일이 하기 싫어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냥. 아, 얘도 금이 많이 나왔네. 다빈치로 요죠. 말리아는 언제나 봐도 예쁜, 얘도 예쁘지 않나요? 빌 게이츠. 얘를 여기 가운데가 비었잖아요. 이렇게 조금 이렇게 오마서 분갈이를 해주고 싶은데 이 알맹이가 너무 똥실똥실 해갖고요. 이거를 건들면은 떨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이대로 두고 있습니다. 알맹이가 얼마나 땅땅한지. 얘는 물도 별로 안 줘요. 안 주는데도 이렇게 알맹이가 땅땅하다고요. 색감도 살포시 나왔죠. 이렇게. 여기다가 이 꼴을 시킬까? 이 꼴을 시키면 올라오는데. 그죠? 어. 앙블리도 여기서 이렇게 잘 있고. 앙블리도 색감이 라인 그리면 진짜 얘도 물을 별로 안 좋아하던데요. 얘도 보니까 이렇게 얘는 골든글로우, 얘는 물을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물을 안 주니까 진짜 안 커요. 하엽도 많이 주고. 모르겠어요. 어. 지금 하엽 좀 봐요. 이거 밑에 하엽이 대글대글하죠. 이거를 해줘야 되는데 하기가 싫어요. 와, 흑사금 너무 예쁘다. 이거 며칠 전에 꽃빛 다육에서 산 거잖아요. 이, 이게 두수, 두수가 오십 도도 아마 넘을걸요. 엄청난 두수인데 이걸 이만 칠천 원 줬는가 했는데, 이게 흑사금이 물에 약해서 제가 하나를 조금 큰 거를 죽였거든요. 왜냐면 잎장이 어, 다 흘러내리고, 그거를 놔뒀으면 어떨까? 몰라. 그 잎장 흘러내린 거 놔두면 새 잎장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때 목대가 좀 안 좋아서 버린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자꾸 눈에 밟혀서, 왜냐면 조그만한 걸 하나 키우는데 그게 색깔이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그래서 이게 자꾸 눈에 밟혀서 한 개 더 키우려고. 얘, 얘들보다도요, 얘들, 얘가 변함이 더 무상해요. 여름에는 진짜 붉고 또 금도 이렇게 요, 요 금이 나오잖아요. 금도 많이 나오고 그러거든요. 이거를 빼줄까? 이제 자리를 잡아가나? 이거 너무 우만하면 가액 안에 거 못 빠져나올 것 같은데, 그죠? 못 빠져나올 것 같은데, 심을 때 옆으로 너무 퍼지지 말라고 제가 이거를 꽂아 놨거든요. 요거만 놔두고, 요것만 놔두고 뽑아줘야 되겠다. 뽑아줘서 이제 조금 벌어지도, 벌어지도 괜찮을 것 같으니까 뽑아줘야 되겠다. 심을 때 자리 잡아주느라고 이걸 꽂았거든요, 다들. 근데 이제 빼도 될 것 같아. 언제나 봐도 예쁜 메두사. 메두사는 완전히 이거 하나도 없이 팍 이렇게 됐다가 다시 또 색감이 변하고 이러는데, 요 색감도 너무 예쁘죠. 얘는 다 안 키워도 메두사는 키워봐야 됩니다. 얘도 예쁘고 얘는 이제 살아날 것 같아요. 약을 해주고 했더니 떡잎 지는 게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이게 이제 금도 많이 나오고 있죠. 무지개 금인데 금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얘는 흑룡금인데, 아, 요거 그래도 잘 크네. 여름에, 여름 전에, 여름 얼마 전에 요거를 꼬집기로 해서 얘들이 커줄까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여름을 잘 버티고 커주네요. 와, 얘가 매금 장미를 보니까 얘들 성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포로포로시 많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딱 입을 다물고 있더니 포로포로시 나나후쿠미니도 이제 조금 땅땅해졌네. 물 반응해갖고. 요거는 띠아모. 이 설빙은 이쪽에 있던 거는 무럼으로 갔죠. 근데 빨리 발견해서 그거만 떼내고 나니까 나머지는 잘 살고 있어요. 이 설빙이 은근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다크오팔, 다크오팔. 세상에 물 안 도는 멀로. 우리 집은 멀로가 안 맞아요. 옛날에 요 사포테 진짜 비쌌는데, 옛날에 요 사포테 진짜 비쌌어요.
요 사포테가 진짜 그때는 비쌌는데 왜 비쌌는지 모르죠. 이게 색 조금 살을 좀 찌워 키워야겠는데 이게 물들면 진짜 새빨갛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이뻐서 그렇겠죠. 아무래도 마이웨도 잘 크고 있고 스페셜 슐란 스페셜도 잘 크고, 요거는 달총님한테 선물 받은 건데 이름도 없는 건데요. 잎고를 여기 해놓은 게 올라오나 안 올라오나 뿌리가 났나 봐요. 그러니까 아직 힘이 있죠. 그죠? 요거는 봉황 카시오 조금이고요. 이렇게 알바스트로가 여기가 잎장 끝이 왜 이렇게 노랗게 되는가 모르겠어요. 여기는 해도 별로 안 들어오는 데인데, 해도 별로 없는 데인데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변했네요. 이게 노랗게 변하는 안가? 모르겠어요. 처음 키워놨어. 어, 달래, 달래가 땡땡하네요. 달래. 요거는 곰돌이. 곰돌이가 어머야 언제, 언제 이렇게 라인을 찍었죠? 찍었네요. 어, 연지곤지 이거 물 안 말르나? 연지곤지 야들 색감들만 참 예쁜 아이인데. 이렇게. 와, 날씨가 조금 습하네요. 오늘 비 온다 하더니 비는 안 오고 수연은 여자 갖다 놓고. 루비 퍼피 얘가 참 예뻐요. 얘 페리도트인데 페리도트보다 루비 퍼피 얘가 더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여름에도 꼭지점을 찍고 있고 지금도 해봐요. 이렇게 꼭지 지금 있고 자구도 잘 내고, 얘도 자구 엄청 냈었는데 제가 다 불어먹었어요. 애미를 불어먹어서 이 모양 됐죠. 영양이 조금 부족하기는 한 것 같아요. 와, 우리 집 연봉 엄청 잘 크고 있네요. 야, 키우기 진짜 힘들었었는데 이제는 우리, 완전히 우리 집에 적응을 했을까요? 엄청 잘 크네요. 엄청 잘 크고 있네. 와, 또, 또 한 주가 또 다 가서, 네, 요 아이들도 진짜 언제, 언제 한번 꺼내가 혼자 하기 힘들면 실방, 실방 열어놓고 할까. 요, 완전 저기 해줘야 되는데. 하엽 정리해주고, 나는 리나, 흥정검, 소곡류, 얘는 소곡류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하기 싫어서 맨날 이렇게 하고 있으면 이러다가 또 늦는데, 와, 얘는 파마머리가 어디까지 갈라는지 미울인데요. 어쨌든 간에 얘는 진짜 잘 큽니다. 제가 솎아내면 또 한 바가지 되고 솎아내면 한 바가지 되고 진짜 잘 커요. 이제 올 가을에는 조금 색이 들어줄란가요? 진짜 잘 크고 있는데. 아, 주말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